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하. 자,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핵꿀잼 돌아온 고스트워 이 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죠? 자, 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발로우. 자, 오현준, 저랑 같은 레벨 금메달이네요. 바로, 바로 정목기부터. 여기, 여기다. 음. 어, 잠깐만. 음. 오케이. 음. 예, 치료해주고. 오케이, 슬렌더맨. 어, 이미 됐네? 자, 정복기 이제 할게입니다. 할 것, 할 것입니다. 정복기가 세긴 하니까.
정목기. 아, 이거 정목기 안 쓰려고 했는데 써야겠다. 와라, 정목기. 같이 죽자. 오케이. 이겼습니다, 제가. 오케이. 제가 이겼습니다. 오, 레벨업. 오케이. 오 레벨. 여기서 강시 받기 위해서. 오! 오, 하피 얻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 하피를 얻었다고요. 와, 하피를 얻었습니다. 와, 와, 어떻게 하피가 여기서 나오지? 자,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하피로 대결 고! 이야, 진짜 하피를 얻었습니다. 사일런스 하피. 와, 이거 생각지도 못한 진짜인데요? 이에서 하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피가 야! 이렇게 하는데, 아예, 아, 정산법 좀 참교육해줘야겠습니다. 정복기야, 나와라.
가라! 아, 포자기? 오, 사일런스 하피로. 아, 잠깐만. 세봉이지? 괜찮아. 저 아주 당하고 있습니다. 하피. 자, 여러분, 여기서 바로 치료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바로 장선범 창조요. 어우, 아, 박공격. 이제 저거 한번 슬렌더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피는 이제 말고 이제 슬렌더맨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어떻게 하나? 슬렌더맨 오케이. 야, 슬렌더맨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에 전복기. 오, 오, 예, 예. 이거 힘들될 것 같기도 한데. 오케이. 저거 또 이겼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이렇게 고스트워를 해봤습니다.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 다시 핵꿀잼 돌아온 고스트워 삼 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